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100만원대로 구매 가능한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100만원대인데 그 중에서도 주행거리 많이 탄 차량 아닙니다. 10만 km 미만의 10만 km 미만의 100만원대 구매 가능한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장 방문하시면 매일매일 입출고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차량들 보실 수 있습니다. 차량 번호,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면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이 가능하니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는 전화나 카카오톡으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출고하거나 상담 중이거나 하면 전화를 못 받거나 하는 경우도 있는데, 메시지 남겨주시거나 하면 끝나는 대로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고 있으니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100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어떤 차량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차량은요, 올뉴 마티즈 차량이에요. 가격은 130만원, 주행거리는 88,000km 주행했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차량 번호 여기 나와 있고요. 여기에도 여기 없으면 뒤에 나와 있습니다. 2007년에 올뉴 마티즈 차량, 주행거리 88,000km 차량 살펴보고 있습니다. 외관 모습 살펴보고 있고요. 실내 모습 옵션이 크게 많고 이렇진 않지만 가벼운 금액에 간단히 타시기에 충분히 괜찮으실 거예요. 지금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아무래도 금액이 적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보시면은 차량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차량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외판이랑 여기 지금 프론트 패널이랑 뒤에 이쪽에도 사고가 살짝 있기는 한데 경차는 판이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별거 아닌 사고에도 이렇게 프레임 쪽에 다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금액대에 사실 사고가 정말 반판하고 이런 게 아니고 괜찮게 운행이 되고 한다면 저는 생각보다 괜찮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보는 차량, 뉴모닝 차량입니다. 뉴모닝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가격은 195만원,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87,000km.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연식도 2009년입니다. 그리고 또 가장 인기가 좋은 흰색 차량이고요. 뉴모닝이에요. 그냥 모닝도 아니고 또 뉴모닝 차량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주행거리 87,000km대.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주행거리가 짧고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면 핸들 모습이나 이런 모습도 굉장히 깨끗하고 이런 실내 내장재 모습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이 차량 단순 교환 있고요. 뒤쪽에 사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100만원대 주행거리 짧고 현재 상태 괜찮다면 100만원대 충분히 괜찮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보고 있는 차량 바로 토스카 차량입니다. 이 차량 토스카 차량이고 가격 180만원, 주행거리는 82,000km 주행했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7년에 토스카 차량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외관 모습부터 살펴볼게요. 네, 외관 모습 살펴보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실내 모습도 주행거리 82,000km, 핸들 모습, 그리고 센터페시아나 이런 쪽 시트도 이 차량도 깨끗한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열선 시트가 이 차량은 여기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런 부분도 실내 모습도 이 차량 역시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깨끗하다 라고 보시면 돼요. 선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네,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보시면은 무사고 차량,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은 삼성 SM520, 2001년에 94,000km 159만원 이런 차량들도 있고요. 네, 그리고 살펴보는 차량, 체어맨 차량입니다. 가격 170만원, 주행거리 86,000km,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네, 체어맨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외관 모습, 쭉 살펴보고 있고요. 네, 휠, 그리고 주행거리 88,000km, 네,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다. 100만원대 접이식 미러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시트 상태도 양호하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지금 보시면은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열선 시트 있고, 네, 뒷좌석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뒷좌석 보시면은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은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교환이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살펴보는 차량, 삼성 SM3 차량입니다. 가격은 100만원, 100만원의 준중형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네, 주행거리도 심지어 96,000km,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6년에 SM3 차량입니다. 네, 외관 모습 살펴보고 있고요. 네, 실내 모습도 이렇게 살펴보겠습니다. 주행거리 96,000km, 핸들 모습, 그리고 시트 상태도 깨끗합니다. 지금 보시면 휠도 이렇게 사제휠 장착되어 있고 이런 부분도 실내 모습도 깨끗한 모습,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가격 굉장히 좋고 굉장히 저렴하고 주행거리 짧은 녀석인데 이 차량 사고는 있어요. 사고는 여기 엔진룸 쪽에도 있고 외판 쪽에도 이렇게 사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금액이 굉장히 저렴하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사고 있는 게 난 정말 싫다 하시는 분은 어쩔 수 없어요. 하지만 나는 저렴한 금액대에 그래도 차량 상태 현재 괜찮고 하다면 저렴한 금액대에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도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뉴 아반떼 XD 5년에 96,000km 130만원 이런 차량이 있고요. 네, 똑같이 이제 SM3 차량이에요. 가격 190만원, 90만원 높습니다. 이 차량도 주행거리 66,000km밖에 주행 안 했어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7년에 SM3 차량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외관 모습 살펴보고 있고요.
실내 모습도 굉장히 깨끗하고 주행거리 66,000km, 네, 주행 짧고 관리가 깨끗하게 잘 타셔서 네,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뒷좌석도 깨끗하고, 네, 휠 타이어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왜 비싸냐? 네, 아까는 네, 뭐 엔진 쪽에도 사고가 있었는데 그런 부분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금액이 높은 겁니다. 이 차량 무사고예요. 단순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아, 나는 뭐 그래도 무사고로 가고 싶다. 그러면 요 녀석. 아, 나는 사고가 좀 있더라도 금액 저렴하게 가고 싶다. 그럼 요 녀석 가시면 되시겠죠. 네, 뭐 차량은 사실 각자 상황이 다 틀리기 때문에 자기한테 맞는 차량이 또 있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고요. 카렌스2, 네, 2003년에 LPG고요. 55,000km, 네, 190만원입니다. 그리고 토스카 프리미엄, 이 차량 180만원, 주행거리 66,000km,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7년에 토스카 프리미엄, 네, 토스카 프리미엄 차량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차량 그냥 토스카 차량인 것 같네요. 주행거리 68,000km, 핸들 모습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시트도 1열, 2열, 네, 양호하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네, 장착해 놓으셨고요. 지금 보시면 전반적으로 차량, 네, 깔끔하게 전차주분께서 잘 타셨고, 여기 보시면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엔진룸 쪽에는 사고가 없고, 네, 외판 그리고 뒤쪽에 사고가 좀 있는 차량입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올뉴 마티즈 07년에 48,000km 150만원 이런 차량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반떼 XD 차량이에요. 가격은 120만원. 네, 주행거리 64,000km 굉장히 짧습니다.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2002년에 네, 아반떼 네, XD 차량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외관 모습 네, 살펴보고 있고요. 그리고 주행거리 64,000km, 그리고 실내 모습들까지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시트도 새로 씌워 놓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시트 상태 굉장히 좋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보시면 교환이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마티즈 2010년에 96,000km 190만원, 올뉴 마티즈 네, 08년에 77,000km 150만원, 네, 엑스트랙 네, 7인치 차량이에요. 네, 04년에 6만km 140만원, 라세티 07년에 79,000km 190만원, 네, 뉴모닝 09년에 61,000km 190만원, 마티즈 2 네, 02년에 86,000km 100만원, 그리고 라세티 3년에 43,000km 110만원. 네, 굉장히 이 차량도 저렴합니다. 네, 모두 다 저렴하고 괜찮은 차량들인데, 네, 젠트라 07년에 86,000km 160만원, 그리고 모닝 05년에 94,000km 190만원 이렇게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보겠습니다. 네, 토스카 차량이고요. 가격 199만원, 주행거리 굉장히 좋습니다. 86,000km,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2008년에 토스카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토스카 프리미엄이 맞네요. 네, 은색 차량이고요. 지금 보시면 주행거리 굉장히 짧고요. 후방 센서 그리고 시트 괜찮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이런 내장재도 네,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고 실내 모습 보시다시피 깔끔하고요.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2열 시트 상태도 네, 깔끔하네요.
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무사고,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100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차량 중에 저렴한 중고차들 중에서 주행거리도 짧은 녀석, 막 100만원대라고 막 30만, 40만 이런 차량 아닙니다. 네, 10만 km 미만의 차량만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100만원대로 중고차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은 이번 영상 참고하셔서 합리적으로 중고차 구매하시는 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